AS Auto Drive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한국 럭셔리 전기 SUV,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V90 전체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제네시스 브랜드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를 넘어 메르세데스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루시드, 테슬라 등 기존의 럭셔리 브랜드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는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GV90의 세련된 외관 디자인부터 첨단 기술이 가득한 실내, 전기차 성능, 가격까지 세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처음 지브이구십을 보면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제네시스가 지금까지 만든 차량 중 가장 크고 가장 고급스러운 에스유브이로 그 디자인은 한치의 망설임 없이 당당합니다. 제네시스의 디자인 철학인 역동적인 우아함, athletic elegance를 가장 완성도 높게 표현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전면부는 crest 그릴이 전기차에 맞게 재해석되었고 입체감 있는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마감된 대형 패널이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쿼드 엘이디 라이트는 측면 펜더까지 길게 이어지며 차량 전체를 하나로 묶는 시각적 아이덴티티를 제공합니다. 측면 실루엣은 길고 여유로운 비율이 돋보이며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지엠피의 최신 버전을 바탕으로 한 긴 휠베이스가 인상적입니다. Flush door handle, 샤프한 숄더 라인, 그리고 매끈한 차체 조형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와 후드가 끊김없이 이어져 공기역학적으로도 뛰어나며 휠은 trim에 따라 이십일 인치부터 이십삼 인치까지 제공되며 전면 그릴 디자인과 유사한 기하학적 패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간결하면서도 존재감 있게 구성되어 있으며 제네시스 레터링과 함께 쿼드 라이트가 이어지는 디자인으로 차량 전체에 통일감을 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지브이구십은 제네시스의 럭셔리 비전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기본 모델은 전륜과 후륜에 각각 전기모터를 장착한 듀얼 모터 방식으로 총 출력은 약 사백삼십 마력, 토크는 칠십 킬로그램 이상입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사 점 칠 초 만에 도달하며 무게를 고려하면 인상적인 가속 성능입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네시스는 GV90 익스큐티브 스포츠 고성능 버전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오백육십 마력에 가까운 출력과 약 구십오 킬로그램 엠에 이르는 토크를 발휘하며 제로백은 사 초 이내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퍼포먼스 튜닝된 서스펜션과 업그레이드된 제동 시스템, 후륜 중심의 에이더블유디 세팅이 적용되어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대용량 팩이 탑재되어 있으며 trim과 휠 사이즈에 따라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약 사백오십에서 오백오십 킬로미터 수준입니다. 팔백브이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초고속 충전기를 이용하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이십 분이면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차량을 외부 전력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브이엘, Vehicle to Load 기능도 탑재되어 캠핑이나 비상 전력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주행 질감은 한마디로 정숙하고 부드럽다는 표현이 정확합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노면 상태에 따라 실시간으로 조절되며 고속 주행 시 차체를 낮춰 안정성과 연비를 높여줍니다. 후륜 조향 기능도 적용되어 있어 큰 차체에도 불구하고 좁은 골목이나 주차장에서도 민첩하게 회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유리에 이중 접합 방음 유리가 사용되었고 능동 소음 제어 시스템까지 더해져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는 거의 무소음에 가깝습니다. 마치 바깥 세상과 단절된 듯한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실내는 진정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량보다는 고급 라운지나 프라이빗 제트기 내부에 가까운 느낌을 줍니다. 프리미엄 천연 나파 가죽, 친환경 원목, 재활용 플라스틱 원단, 무기안료 도장 마감 등 최고급과 지속 가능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대시보드에는 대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운전자 계기판과 중앙 인포테인먼트 화면을 매끄럽게 이어주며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정보와 차량 상태를 눈앞 유리에 투사해줍니다. 물리 버튼은 최소화되었지만 남은 조작부는 고급스러운 금속 다이얼과 보석 같은 기어 selector로 구성되어 있어 만족감을 줍니다. 시트 역시 탁월합니다. 일 열은 열여덟 방향 전동 조절, 마사지, 통풍, 열선, 메모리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진정한 고급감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이 열에서 극대화됩니다. Executive 라운지 패키지를 선택하면 벤치형 시트 대신 독립 reclining 시트가 적용되고 다리 받침대, 전용 터치 컨트롤, 냉장 기능이 포함된 콘솔, 이 열 전용 디스플레이, 무선 충전 패드 등 모든 요소가 탑재됩니다. 삼 열은 full-size 에스유브이답게 성인이 앉아도 꽤 쾌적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기술적인 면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제네시스의 새로운 에이아이 기반 비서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하며 경로 추천, 음악 제안, 실내 온도 조절, 일정 관리 등 다양한 맞춤 기능을 제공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무선으로 기본 지원되며 파이브지 통신이 기본 적용되어 오티에이 업데이트와 스트리밍도 원활하게 가능합니다. 안전 기술도 역시 플래그십답습니다. 제네시스의 고속도로 자율주행 기능인 Highway Driving Pilot 삼 점 영이 탑재되어 특정 구역에서는 핸즈프리로 차선 변경, 차간 거리 유지, 진입 및 병합이 가능하며 라이다 센서와 고정밀 지도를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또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 후측방 경고, 후방 충돌 경고, 안전 하차 보조 프로 기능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어떨까요? 지브이구십은 제네시스의 기술력과 럭셔리를 집약한 모델답게 기본 가격은 약 팔천팔백만 원, 미국 기준 약 팔만 팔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기본 사양도 상당히 풍부합니다. 프레스티지 트림으로 업그레이드할 경우 약 일억 사백만 원, 미화 약 십만 사천 달러 수준이며 고성능 익스큐티브 스포츠 모델은 일억 일천만 원에서 일억 이천만 원 사이, 최대 십이만 달러로 예상됩니다.
물론 이 가격대는 럭셔리 전기 SUV 시장에서 높은 편이지만 메르세데스 이큐에스 SUV, 비엠더블유 X, 테슬라 모델 X 등의 경쟁 모델보다는 저렴하면서도 고급감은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지브이구십은 누구를 위한 차일까요? 눈에 띄는 과시보다는 조용한 품격을 원하는 이들을 위한 차입니다. 기술과 장인정신, 여유로운 주행 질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 그리고 진정한 의미의 현대적인 럭셔리를 찾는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입니다. 제네시스는 유행을 따라가지 않고 오히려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고 지브이구십은 그 철학의 결정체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에 대한 이 세부 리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더 많은 차량 리뷰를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지브이구십, 이 가격에 값어치를 할까요? 독일차 대신 선택할 가치가 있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AS Auto Drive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